안녕하세요. 2023년 1월 5일 반백주린이의 탐구생활 26번째 살얼음판 돌팔이들의 교각살우 소고기 파티 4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편은 현재의 패권국가 미국, 그 다음에 주식과 부동산으로 잠깐 1등을 했던 일본, 그 다음에 이제 현재 패권국가 이전에 과거의 패권국가 영국의 교각살우 소고기 파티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국가 얘기는 아니고 그 중간 단계 잠깐 얘기할 부분이 있어야 돼, 좀 정리가 돼야 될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조금 다른 이야기, 국가 이야기가 아닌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영국 얘기하면서 1, 2차 대전을 통해서 이제 금 보유량이 미국이 거의 전 세계 금의 75%를 갖게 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미국이 브레턴 우즈 체제 하면서 이제 35달러에 1온스의 금을 바꿔준다고 금본위제인 브레튼 우즈 체제를 44년도에 출범을 시키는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금세공업, 은행가가 된 금세공업자처럼 미국이란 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금보다도 더 많은 달러를 찍어내고, 특히 이제 베트남 전쟁 이후에 거기에 대한 이제 미국이 진짜 금을 제대로 달러 찍어낼 만큼 갖고 있느냐 이런 의심이 들면서 이제 다른 나라들이 이제 금을 바꿔가기 시작했죠. 미국한테 야 달러 줄 테니까 금 내놔 이래가지고 바꿔가다가, 그때 보시면 이제 독일이나 이게 외환 보유고 중에 현재 2022년 기준인데, 이 유럽 국가들이 이렇게 외환 보유 중에 금 비중이 큽니다. 우리나라는 아예 등수에도 없고, 네덜란드 70%, 다 63% 이렇잖아요. 미국이 원래 금 갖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이만큼 있는지는 본 사람은 없어요. 아는 사람도 없고. 하여튼 일본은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영국이 없는 거 보니까 영국이 이제 브레턴 우즈 체제 마지막에 바꾸려고 했는데 안 바꿔줬죠. 그 뒤로 이제 미국에서 달러로 금을 바꿔주는 일은 없어졌습니다. 그래 이제 45년에서 73년까지 브레턴 우즈 체제가 끝났는데, 그럼 다른 또 협약이 있어야 되는데 스미소니안 체제라고 했는데 이거는 저도 별로 들어보지 않은 건데 찾아보니까 1온스 금을 35달러에서 38달러로 바꿔준다 이렇게 합의하고 고정환율제는 그래도 유지하자 이렇게 했다가 이건 이제 의미가 없어졌고, 그러면서 그냥 고정환율제 이거 달러와 금의 관계 단절, 그러니까 배째인 거죠. 단절이 아니라 이제 달러로 금 안 바꿔준다 이거니까. 그러면서 이제 변동 환율제나 고정 환율제 중 뭐 자유롭게 선택하라, 그리고 뭐 조작하면 안 된다, 이 정도의 이제 킹스턴 체제를 했는데, 이게 뭐 금이랑 달러랑 단절이 됐는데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진짜 뭐 그 국제 무역에 있어서는 이제 의미가 없어졌는데, 그걸 이제 금을 대체하는 문제가 물건이 나옵니다. 예, 그거는 이제 뭐 예상하셨다시피 예상하셨겠죠. 1859년 세계 최초로 미국에서 석유가 시추가 됐고요. 물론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그 산업혁명 때 이제 증기기관차 나오고 그러는데, 처음에는 이제 증기기관차를 나무로 떼다가 그 다음에 이제 석탄으로 뗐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고열량 석탄보다 더 화력이 좋은 것들이 이제 다 용량 대비 석유지 않습니까? 예, 이게 이제 1859년에 발견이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증기기관차도 이제 바뀌죠. 디젤로 떼고 이런 식으로 석탄에서. 이제 1800년대 이제 미국에서 유전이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908년 이란, 그 다음에 27년 이라크, 그 다음에 30년 페르시아만, 이렇게 이제 유전이 발견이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38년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최초의 이제 유전을 발견을 하죠. 그러니까는 이제 미국에 있던 영국 대사가 루즈벨트를 찾아갑니다. 아니 이거 우리가 1차 대전 전쟁 치르느라고 좀 너덜너덜해지긴 했지만, 이거 뭐 이거 우리 나와바리인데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하고 이제 루즈벨트한테 물으니까 딱 지도를 그림을 그려주면서 그 이란은 너 영국, 이라크는 너랑 나랑 하고, 영국이랑 미국이랑 같이 하고, 사우디는 우리가 먹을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제 뭐 저기 벌거벗은 세계사에 나오는 이제 이미지인데요. 네, 당시 자료상으로 이제 2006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우디아라비아의 생산량이, 매장량이 절대적으로 큰 상태로 가늠하고 있어갖고, 그 뒤에 뭐 이제 다른 유전들이 개발하거나 이제 셀오일이 더 매장량이 추가되면서 이제 그 비중은 달라지겠지만, 하여튼 당시 때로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절대적 매장량으로 인해서, 생산량으로 인해서 그 미국에는 큰 힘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 사우디 국왕을 만나고 난 이후에 미국 가서 이제 2개월 정도에 이제 돌아가시면서 이제 상황은 좀 바뀌게 됩니다.
예, 유엔이 이제 이쪽에 이스라엘의 건국을 인정을 하고 그에 반발해서 또 60년에 오펙 석유 수출기구가 만들어져서 미국과 영국 중심의 이제 석유 유통권에 대한 이제 그 견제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오펙의 석유 생산량은 전 세계 생산량의 86%를 차지하고요. 그리고 그 이집트 이스라엘 전쟁하면서 이제 그 중동이 단합을 하면서 그 석유 공급량, 생산량과 공급을 제한을 하면서 이제 가격이 4배까지 오르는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중동 지역은 이제 시끌시끌 한 와중에 그 71년 닉슨이 그 브레턴 우즈 체제 그 35달러의 1온스의 금을 대한 그 교환 약속을 깨지요. 그러면서 이제 달러 가치가 그 급락을 하게 되고 세계 무역이 불안정성이 높아지는 즈음에 이제 미국 내에서 꾀를 내서 키신저가 사우디를 찾아가서 밀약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석유는 달러로만, 요 만이 중요합니다. 만 거래한다라는 원칙을 세우게 되거든요. 이게 이제 바뀐 거죠. 금은 바꿔줄 수 없다, 배째버리고. 근데 그 달러의 가치는 뭔가를 만들어야 되니까 석유 거래를 달러로만 하는 시스템을 이제 전 세계에 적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달러 가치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스미소니언 체제는 아까 앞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무용지물 상태였는데 그거를 이제 킹스턴 체제로 뭐 변동이든 고정이든 알아서 하고, 그래서 환율 조작만 하지 마라, 이런 킹스턴 체제로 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후세인이 이제 그 8년간의 그 이라크 이란 전쟁을 마치고, 그러니까 이제 뭐 저기 그 엄청나게 힘이 들었겠죠. 재정적으로도 힘들고. 그래서 그 피해를 좀 메꿀 겸 과거에 영국에 의해서 임의적으로 그 잘라버린 그 쿠웨이트를 원래는 이라크 땅이다 이래서 침범을 하게 되고, 그때 이제 미군이 전 세계에 그 연합군을 구성을 해서 쿠웨이트 내에서 후세인을, 이라크군을 축출을 하죠. 근데 이 저기 후세인은 후세인을 제거를 하진 않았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후세인 정권까지 붕괴시키지 않았는지 몰랐는데 어찌됐든 이제 1차 걸프 전쟁이 종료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꼴통 후세인은 어떻게 하면 미국한테 그 전쟁에서 도저히 안 되는 걸 확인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이제 이 복수를 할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세인이 이제 생각해낸 게 미국 엿먹이는 거죠. 석유 판매 대금을 달러가 아닌, 달러만에서 달러가 아닌 유로화로 우리는 거래를 하겠다. 그러니까 유로 가치가 17% 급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달러 가치는 떨어진 거겠죠. 그러다 9.11 테러 사태가 발생하고 그걸 계기로 해서 빈라덴을 이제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잡으면서 갑자기 이제 화살이 그 이라크로 돌려져서 그래서 이제 그 이라크 정권을 붕괴시키고 도망치다가 이제 개군영에서 후세인이 잡혀가지고 이제 DNA 검사 받고 이라크 법정에서 재판을 받아서 결국에는 이제 교수형에 처해지는데요. 그 쿠웨이트 침범에서는 1차 걸프전을 통해서 그 사담 후세인 정권이 그 존속이 보장이 됐는데 이 달러로만에서 유로화로를 넣는 거는 용서받지 못하고 교수형에 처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달러에 개기는 거, 그거는 이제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거죠. 쿠웨이트 침공은 용서를 해도. 네, 그러면 이제 또 누가 달러에 도전을 하고 교수대에 올라갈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